안녕하세요, 크레이지워치입니다. 세계 삼 대 시계 브랜드로 손꼽히는 오데마피게는 하이엔드 브랜드인 만큼 가격도 아주 비싸고 매장 입고 수량도 많지 않아 희소성이 큰 watchmaker입니다. 이로 인해 돈이 있어도 원하는 제품을 원활하게 구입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곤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이들 찾아주시는 제품이 바로 CNC 프랭큰 제품입니다. CNC 프랭큰 제품이란 정품의 데이터 값을 컴퓨터에 입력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외관을 제작하여 내부의 다이얼, 핸즈, 데이트휠 등 정품 부품을 탑재하여 제작한 시계를 의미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제랄드 젠타의 트로이카 중 하나인 로얄오크는 오데마피게의 대표이자 상징적인 라인업입니다. 로얄오크의 많은 모델 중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이육삼삼일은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모델로 다이얼 안에 세 개의 서브 다이얼이 균형감 있게 자리잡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로얄오크 시리즈 중 이육삼삼일의 균형감 있게 전체적으로 잘 채워져 있는 다이얼 디자인에 대한 고객들의 선호도는 가히 최고라고 할 수 있으며 사진이나 실물을 보더라도 디자인이 정말 아름답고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이 모델은 십팔 K rose gold 소재를 사용하여 케이스와 bracelet 전체가 통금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육삼삼일은 금통 모델 외에 스틸 모델들도 있는데 스틸 모델들 또한 로얄오크 특유의 폴리싱을 적용함으로써 금통 제품처럼 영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이육삼삼일 rose gold 금통 CNC 프랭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정품과 동일한 십팔 K rose gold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다이얼, 핸즈, 데이트 휠이 오데마피게 정품 부품으로 제작되었고 무브먼트는 칼리버 일일팔오 정품 무브먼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계의 리테일가는 한화로 약 칠천만 원이며 유명 거래소에서 판매된 최근 실거래 가격은 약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이마저도 모든 제품이 품절인 상태입니다. 그럼 정품과 동일하게 십팔 K 금통 소재를 사용하면서 다이얼과 핸즈, 데이트 휠이 정품으로 제작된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이육삼삼일 rose gold CNC 프랭큰 제품이 정품과의 싱크로율이 어떻게 되는지 상세히 하나하나 비교해 보겠습니다.
Crazy watch.
먼저 전면부 비교입니다. 두 제품 중 하나는 정품, 또 다른 하나는 CNC 프랭큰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구별이 안 가서 어느 것이 정품이고 어느 것이 CNC 프랭큰 제품인지 구별하기 정말 어려운데요. 과연 둘 중 어느 것이 CNC 프랭큰 제품일까요? 바로 오른쪽 제품입니다. 왼쪽은 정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외관의 모습이나 헤어라인의 질감까지 정말 완벽에 가까운 싱크로율입니다. 그럼 더 자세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CNC 프랭큰 제품은 다이얼과 핸즈, 데이트 휠이 정품입니다. 사진상 시계 글라스 내부의 전면으로 보여지는 모든 부품이 정품이기 때문에 사실 정품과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긴 합니다. 양쪽 모두 정품이니 말이죠. 그래도 확인을 해보자면 두 제품 모두 다이얼 상단 오데마피게 로고의 마감이나 다이얼 와플 패턴이 정말 정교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와플 패턴을 tapestry 다이얼로 부르기도 하는데 다이얼 표면을 자세히 보시면 tapestry 다이얼의 마감이 두 제품 모두 아주 부드럽고 정갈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tapestry 다이얼은 제작 공정이 굉장히 까다롭고 정교한 기술이 필요한데 하이엔드 브랜드인 만큼 이런 부분의 디테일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미세한 디테일까지 모두 완벽에 가깝게 마감 처리하는 세심한 기술 덕분에 오데마피게가 하이엔드 watchmaker라 일컬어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크로노그래프 기능이 적용된 이 시계는 다이얼 내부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방향의 서브 다이얼이 세 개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정품 다이얼답게 서브 다이얼의 위치, 동심원, 폰트 각인 등등 완벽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각도의 사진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랄드 젠타의 역작, 로얄오크 디자인의 특징 중 하나인 둥근 팔각형 베젤은 로얄오크의 아이덴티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여지듯 왼쪽 정품 베젤의 너비와 각도가 오른쪽 CNC 프랭큰 제품과 육안상 차이점을 발견하기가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또한 베젤과 케이스 전반적으로 처리되어 있는 세로 방향 헤어라인 마감 역시 양쪽 제품 모두 어느 것이 정품인지 고르기 힘들 정도로 정교하고 고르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세로로 아주 부드럽게 마감이 된 헤어라인들이 시계를 더욱 고급스럽게 해주고 있네요. 또한 베젤 바깥쪽의 유광 부분도 정품과 똑같은 방식으로 깨끗하고 반짝이게 처리되어 있어 CNC 제품의 훌륭한 퀄리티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적인 부분은 케이스와 bracelet 옆면이 일직선으로 쭉 연결되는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Bracelet과 lug 측면 부위의 쉐입이 아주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Lug와 bracelet은 작은 링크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데 왼쪽 정품을 보시면 링크의 유격이 없이 아주 잘 연결되어 있으며 오른쪽 CNC 프랭큰 제품을 봐도 링크의 유격 없이 아주 잘 연결되어 bracelet과 lug의 쉐입이 정품과 같이 아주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입니다. 역시나 CNC 제작품답게 미세한 부분들까지도 정품의 구조와 쉐입을 따라 정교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겠습니다. 이육삼삼일은 다섯 시 방향에 날짜를 알 수 있는 데이트 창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른쪽 CNC 프랭큰 제품의 데이트 휠 부품은 오데마피게 정품 부품입니다. 이 부분 역시 양쪽 모두 정품이라 사실상 차이점을 비교해볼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마감이나 완성도 자체를 한번 살펴보자면 역시나 정품 부품답게 데이트 폰트가 정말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새겨져 있습니다. 시간을 표시해주는 다이얼의 인덱스 또한 양쪽 제품 모두 마감이 아주 깔끔하며 야광도료 역시 아주 선명한 흰색으로 고르게 발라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둥근 팔각형 베젤에는 육각형의 나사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이 나사는 로얄오크 매니아들에게 호평을 받는 디자인으로 로얄오크만의 독자적인 디자인입니다. 지금 보시듯 정품 대비 CNC 프랭큰 나사와 베젤이 유격이나 단차 없이 아주 매끄럽게 체결되어 있으며 이런 디테일한 부분으로도 구별이 불가능한 수준의 퀄리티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케이스 옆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육삼삼일은 크로노그래프 시계인 만큼 용두 외에 pusher 버튼도 용두 위아래로 두 개가 있습니다. CNC 프랭큰 제품의 용두를 보시면 좌측 정품과 비교했을 때 용두의 육각형 쉐입과 로고의 각인, 폴리싱 상태 등등 아주 완벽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용두와 위아래 pusher 버튼 그리고 그 사이의 케이스 측면 쉐입들까지 직접 상세 사진을 통해 이렇게 비교해봐도 아무런 이질감 없는 훌륭한 퀄리티와 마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케이스에서 또 눈여겨볼 부분은 lug의 끝 꺾이는 부분인데 양쪽 제품을 비교해보시면 정품과 동일한 구조와 각도로 훌륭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정품의 데이터 값을 기반으로 제작하는 CNC 제작 기법은 이런 세밀한 부분들까지 완벽에 가깝게 구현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bracelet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 볼수록 감탄만 나오는 싱크로율과 퀄리티입니다. 각 링크 간의 연결이나 위치, 표면의 hairline polishing, 로고의 모양과 음각 등 정말 이질감 없이 정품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링크 안쪽에 유광으로 되어진 부분을 보시면 매우 작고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CNC 프랭큰 제품은 이런 부분까지도 정품과 동일한 퀄리티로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계의 뒷면 케이스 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육삼삼일 시계 뒷면은 solid back 타입이며 뒷면에는 로얄오크 폰트가 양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영문으로 새겨진 로얄오크 폰트와 유광 폴리싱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구현되어 있네요. 왼쪽 정품 사진이 선명하지 않고 뿌옇게 나와 있기는 하지만 바깥쪽 테두리의 에이피 로고와 에이유 칠오공 등등 미세 각인 그리고 동심원 hairline 마감까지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NC 제품답게 폰트나 각인의 퀄리티뿐 아니라 각인 위치 역시 아주 훌륭하네요. 오늘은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이육삼삼일 로즈 골드 금통 정품과 CNC 프랭큰 제품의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요. 정품과 동일한 십팔 케이 금통 소재, 그리고 정품 다이얼과 정품 핸즈, 정품 데이트 휠로 제작된 CNC 프랭큰 제품의 아주 훌륭한 품질과 싱크로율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전면에서 보여지는 정품 다이얼과 정품 핸즈, 정품 데이트 휠을 차치하고 외관의 싱크로율을 비교 확인할 부분은 케이스와 베젤, bracelet이었는데 이 정도로 정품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는 CNC 제작 기법이 정말 놀라운 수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육삼삼일 무브먼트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CNC 제작품은 정품과 동일한 외관의 규격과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정품 일일팔오 무브먼트라는 것을 탑재해야만 하는데 오늘 살펴보신 CNC 프랭큰 제품에는 정품 일일팔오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어 정품과 동일한 외관 규격 그리고 동일한 movement 기능을 구현한 제품입니다. 간혹 허접한 movement를 끼워넣고 movement 기능이 구현되지 않은 CNC 제품들도 있으니 유의해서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 시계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비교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크레이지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